외란이라는 단어에서 외가 비하어입니까?
예, 다시 한번.
임진왜란 할 때 외라는 단어 비하어입니까?
아, 예, 예. 외국이라는 표현은 옛날부터 오랫동안 사용된 겁니다.
자, 조선시대에는 당연히 비하어 아니었죠.
네,
외라고 불렀죠. 임진왜란입니다. 자, 임진 빼고 왜란이라고도 사람들이 많이 불러요. 2024년 9월 26일 남원에 만인의총 역사문화관 개관했습니다.
네,
청장님 거기 가셨죠?
네, 개관했습니다.
자, 여기 보통 제가 이제 보도자료를 좀 살펴봤더니 연합뉴스 경향신문에 뭐 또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임진왜란 직후 일본군의 침입으로 다시 벌어진 전쟁인 정유재란, 임진왜란, 정유재란이란 표현이 잘 보존이 되어 있어요. 자, 이제 PPT 띄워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거기에 막상 공식적인 팜플렛에는 요렇게 써 있습니다. 임진, 전쟁, 정유, 전쟁. 이게 일반어인가요? 우리나라 자, 명량, 한산, 노량 해서 3천만 관객이 넘어요. 임진왜란이라 그러지 어느 대한민국의 사람이 임진전쟁이란 표현을 씁니까? 정유전쟁이란 표현 씁니까? 청장님 이거 안 보셨어요? 가셔서?
예, 제가 그것까지는 다 파악을 못했습니다. 그 위에는 정유재단이라고 나오는데요.
아니, 공식 팜플렛입니다.
예, 위에는.
공식 팜플렛. 제가 이거 찍어왔잖아요.
아니, 그 위에 정유재단이라는 문구가 나오는데 아마 요 밑에서 예,
가서. 아니요. 임진 정유재단이라고 제가 지금 이걸 만든 게 아니라 찍어왔다니까요.
네,
24년 9월 2주밖에 안 됐어요. 이 만인의총 역사문화관이라는 곳 자체에 팜플렛을 이렇게 만들고 있고요. 심지어 임진전쟁, 정유전쟁 표현은 제가 알기로 2011년 역사교과서에 실리는 만에 논쟁이 매우 됐던 문제적 표현입니다. 단순 표현이 아니에요. 의도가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자, 그 뒤에 이곳을 견학온 어린이들이 임진왜란이란 말 잘 모르는 친구들이 임진전쟁 입력하려는 거 아니에요? 그 의사를 저는 굉장히 의심하고 있습니다.
그, 그거는 예, 예,
자, 그리고 국제전이란 표현을 쓰고 있으면서 국제전쟁 박람회 이런 것도 해서 국제전, 임진왜란이 란자 표현 아시죠? 박사 받으셨으니까 란은 침략전을 의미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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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번에 넷플릭스에서 보여주는 이번에 부산영화제 개막작도 전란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네, 네,
임진왜란을. 근데 전쟁이란 표현은 달라요. 쟁은 상호 아주 대등한 싸움을 갖고 쟁이라고 합니다.
싸움, 예, 맞습니다. 네,
자, 이거 굉장히 의도 있다고 보이고요. 자, 배포 엽서 보겠습니다. 포르투갈이 일본에 도착해서 이 조총을 넘긴 이거 우리 기념관이에요. 일본인들이 와서 기분 좋으라고 만들어 놓은 기념관이에요. 전 매우 불쾌하거든요.
네,
이 조총으로 인해서 임진왜란 때 전란이란 영화나 혹은 명량 한산 노량만 봐도 나와요. 조총 때문에 얼마나 많은 한국인들이 희생됐습니까? 근데 이걸 한글로 배포를 하고 있어요. 이 상처 헤집는 건가요? 일본인 집중 관광구역 만들려는 건가요? 자, 제일 뒤에 넘어가 보면 문화재청장이 이곳에 참석한 거 나옵니다. PPT 넘겨보시면 가셨어요. 이거 안 보시고 뭐 했나요? 전람 전시 보면서 칭찬만 하고 오신 건가요?
이거 종감대까지 완전히 왜 그랬는지 사유도 밝혀주시고 이 전쟁이란 용어가 과연 중립적인 용어가 아니라 우리 역사를 훼손하고 그리고 아주 일본 측에 가까운 단어라는 거 분명한 사과 요구합니다.
예. 네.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말씀, 예.
자, 하나 더 여쭙겠어요. 요거는 제가 정정해야 될 거라고 제가 동의한다고 보시는데요.
네.
임진전쟁, 정유전쟁 이거 우리나라 말 아닙니다.
당연히 정정하겠습니다.
제가 질의 시간이 짧으니까 조금 더 질문하겠습니다. 국가유산청에서 보도자료 내면 보통 보도자료 파일에 원문 파일 같이 붙이죠.
네.
그게 매우 일반적이죠.
네.
첨부되지 않은 경우는 매우 특이하다고 볼게요. 자, PPT 화면 보실 텐데 이거 문화재청장 당시 했던 일이시니까 잘 아시죠? 2022년 4월 19일 자, 가야금 명인인 국가무형문화재 이영희 명인이 개인 소유 토지를 국가에 기부 체납한 아주 기쁜 소식이 있었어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전승교육관 건립하겠다고 했던 그 보도자료입니다.
네. 네.
자, 그런데 좀 이상한 점이 하나 있어요. 화면 하단에 첨부 파일을 보면은 자세한 내용이 들어있는 다른 보도자료와 달리 요거는 이영희 명인 사진 한 장만 올라와 있어요. 이게 좀 의심스러웠는데 조금 더 보겠습니다. 기념식 당일 언론 보도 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나왔냐면 완공 예상 시점 2027년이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사실은 보도자료에는 이런 말은 없어요. 그런데 언론에 보도된 바로는 27년이다라고 언론에 실린 겁니다. 자, 이렇게 넘어갔던 일인데 좀 더 들어가 볼게요. 자, 이 전수교육관에서 가장 큰 문제 뭐였나요, 청장님?
그 전수교육관을 지을 수 있는 땅 문제를 해결하는 겁니다.
자, 땅 문제 제가 조금 더 전문적으로 말씀드릴게요. 개발 제한 구역의 지정 및 관리에 대한 특별조치법 시행령을 개정해야만 이 일들이 진행이 될 수 있었어요. 그렇죠?
네.
이거 어디 소관입니까?
국토부 소관.
국토부 소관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좋은 일이 2022년 4월 19일 날 이렇게 기부 체납을 하셨지만 일이 진행이 안 돼요. 안타깝게도. 자, 그래서 2022년 8월 유산청이 국토부에 개발제한구역 내 건축 범위 관련 자료 보내면서 협의 요청도 합니다.
네.
진척이 없습니다.
네.
전수교육관 이후에 이걸로 오간 공문을 저희 못 발견했어요. 공문 없습니다. 이거 맞을 거예요. 자, 근데 하나 더 PPT 넘기면 갑자기 2024년 5월부터 국가유산청과 국토부가 엄청 바빠져요. 자, 먼저 5월 17일 국토부가 개발 제한구역의 지정 및 관리에 관한 특별조치법 시행령 개정안에 대한 의견 조회를 요청을 해옵니다. 거꾸로. 그리고 일주일도 지나지 않아서 국가유산청이 오히려 국토부의 요청을 받아가지고 이 제정하겠다는 계획을 청으로 내부 보고합니다. 갑자기 속력이 엄청나게 붙거든요. 자, 그리고 6월 8일에는 5월 22일에 내부 보고한 이 규정을 제정하겠다라고 행정예고도 됩니다. 전부 다 8월 1일 같은 날에 이제 국가유산청과 국토부가 각각 규정 개정하고, 자, 시행령도 개정을 했는데 그런데 청장님, 2023년 4월 4일에 청와대 상춘재에서 어떤 행사 있었나요? 청장님 참여하셨죠?
예, 기능 예능 중에서 이제 먼저 그 예능 보유자들 기능을 먼저 했고, 국경문화, 예,
국가무형문화재 전통공연 예술 분야 보유자 이수자 전수생 20명과 오찬했죠.
간담회 있었습니다.
자, 이 자리에 이영희 명인 있었습니까?
오창겸 있었습니다. 예, 예, 예.
있었습니다. 가야금 명인. 자, 이거는 김건희 여사가 나타났다 하면은 모든 일이 일사천리로 참 진행이 잘 되는 듯해요. 이렇게 이영희 명인이 참석했고 2,500평에 달하는 기부 체납이 1년 내내 답보하다가 이 오찬 이후로 아주 일사천리로 진행이 돼서 시행령도 개정이 속전속결로 되고, 가히 영화 홍반장처럼 김건희 반장 아닌가 싶습니다. 김반장인가 싶은데, 자, 김건희 여사가 나타나기만 하면 저희 지난번 질의 때도 좀 나왔던 얘기인데 참석자들이 승진을 하기도 하고 민원이 순식간에 해결이 됩니다. 자, 하지만 김건희 여사는 사실상 민간인에 해당하죠. 민간인에 해당하는데 공정한 과정과 절차를 저한테 설득을 좀 시켜주셔야 되겠습니다.
네.
그렇지 않다면 국토부도 움직인 거고요. 문화재청의 답보한 상황을 이영희 명인의 아무리 좋은 의도라고 해도 민원을 해결해줬다는 의혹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공적 프로세스가 입증시켜주면
네. 네. 예.
강유정 의장님 질의 중에 죄송한데 아까처럼 1분 더 드릴 테니까 마무리하실 수 있으면 하시고 아니면 보충 질의 1분 드릴게요.
네, 이 특혜 의혹과 국정 의혹 개입 의혹에 대해서 저를 설득해 주시면 됩니다. 입증해 주시면 되는데, 그래서 국가유산청에서 보도자료를 수정하거나 혹은 선택적으로 삭제 의혹한 것 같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그 과정을 다 설명해 주시고 시행령 개정 과정에 있어서 국토부와 협의한 내역 전체 의원실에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종감 때 다시 물어보겠습니다.
예. 답변 간단히 드리고 또 보고할 겁니다.
이거 그냥 저한테 자료 보내주시면 저희가 볼게요.
그래도 설명을 좀 드리고 보내드리는 게 낫지 않습니까?
아니, 보내주세요. 네.
아까 말씀하신 그 기능 예능 보유자 간담회는 저희가 그 당시에 상춘재를 포함한 청와대 권역을 전부 관리하던 곳이 이제 문화재청 당시였고요. 그래서 이제 그 장소라든가 이런 게 하고 원래 늘 하던,
아니요. 그 만남 이후에 모든 게 일사천리 됐으니까 저한테 제가 요구한 국토부와의 협의 내역 전체를 보여주시면 제가 보고 판단하겠습니다.
아니, 당연히 이제 그런 것들이 저희들한테도 계속 민원을 넣으신 상황이에요. 그게 넣으신 상황이고 계속 저희는 협의를 했고 매일 대면에 매일 아니, 그 이영희 보유자께서 우리한테 그걸 저한테 해결을 해달라 또는 그런 거에 대해서 해달라.
민원을 넣었습니까? 누가요?
아니 저한테 얘기를 했더니 이영희 보유자가 저를 면담 때도 그걸 하셨고 그리고 계속 이것을 우리가 이 수정구에 그러니까 시간 순서로 그렇게 된지 모르집니다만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문화재청의 당시에 큰 현안 사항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저희가 당연히 해야 되는 문제였고요. 그게 됨으로 해서 네.
증명이 되시게 이해가 되시면 다행이겠습니다.
우리 청장님 충분히 정리하셔서 오후에 우리 강유정 의원님 다시 말씀 주실 때 다시 답변 주시고 자료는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